안녕하세요. 명리학과 인상학을 강의하는 남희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부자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부자들을 보면 그들만의 공통점이 반드시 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필요한 것이 바로 돈이고, 특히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돈이 곧 그 사람의 능력을 의미하고 권력을 탄생시키기도 합니다. 부자들이 될 상에는 반드시 이것이 있습니다. 첫째, 눈에서 그 사람의 재물을 보는데 눈동자가 점칠안 검은 눈동자로 되어 있는지를 보는 것입니다. 눈동자가 점칠안은 현실형이라 큰 거부, 재벌이나 대정치인들에게 볼 수 있습니다. 점칠안은 엄청난 잠재력을 지니고 있어서 강한 정신과 명석한 두뇌로 무엇을 하든지 뛰어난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삼성의 창업주 이병철 회장님, 현대의 정주영 회장님, 롯데의 신격호 회장님, 성공한 창업주의 눈이 점칠안입니다. 또 눈이 가늘면서 눈끝이 매우 날카롭게 맺힌 사람, 눈끝이 맺히면 기획포착이 빠르고 트렌드를 잘 읽어서 승부를 걸어야 될 자리를 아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역시 부자가 될 가능성이 높은 눈으로 영화배우 유승호, 소지섭, 눈이 가늘면서 눈끝이 맺힌 눈입니다. 눈은 평생을 보는 것입니다. 둘째, 눈썹은 성격, 대인관계, 인기를 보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눈썹은 눈을 보호하는 지붕과 같고, 그러나 눈썹은 은하수 흉성이라 눈과 떨어져 있어야 합니다. 눈썹이 길고 가지런하고 윤기가 나고 잘 누워있으면 재물복이 있다고 하는데, 이는 이마 하늘 창고인 천창 부위를 눈썹이 잘 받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눈썹은 그 사람의 인기를 대변한 곳이라 정치인, 인기를 먹고 사는 사람에게는 가장 중요한 부위입니다. 대중의 인기가 돈이 되는 세상이 되면서 눈썹 위상 역시 많이 높아졌습니다. 연예인 박보검, 이승기, 김수현, 송중기, 공유 눈썹이 기가 막히게 잘생겼습니다. 세 번째, 코와 관골을 보는데 코는 재백궁이고 코 모양은 재산과 금전 사업운의 기준이 되고 재물을 모으고 관리하는 능력을 보는 곳입니다. 빈부격차는 그 사람의 코가 어떻게 생겼는가에 따라서 결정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코는 콧대를 이루는 뼈가 단단하게 서 있어 기운을 받을 수 있으며 살집이 좋은 것을 최고로 치는데 너무 짧아서도 안 되고 뼈가 드러나도 좋지 않습니다. 코끝 둔두는 두툼하고 풍성해야 하고 콧방울 역시 좌우로 쫙 퍼져 두툼하면서 살이 붙어야 제복이 있는 코입니다. 콧방울 크기도 중요하지만 얼마나 단단한가가 더 중요합니다. 콧구멍이 너무 크면 재물의 씀씀이가 커서 돈을 쉽게 모으기가 어렵고, 그렇다고 너무 작으면 속이 좁아서 큰 돈을 만질 수 없습니다. 콧구멍이 너무 안 보이고 감춰진 자는 인색하고 앞에서 보이는 들창코는 기분 팔아 돈이 모아지지 않습니다. 코는 나이고 관골은 주변 사람, 사회성과 건강, 돈을 지키는 수문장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광대뼈가 적당히 솟아야 좋은데 아무리 코가 좋아도 광대뼈가 약하면 고독하고 언젠가는 재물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광대뼈야 살이 잘 감싸고 튀어나와 있고 턱이 둥글면서 색이 좋으면 많은 인기를 얻어서 매사에 활동적, 사회적으로 부를 창출하는데 훨씬 더 이로울 것입니다. 넷째, 아래턱은 말년의 재물, 특히 부동산과 관련된 재물을 말하는데 아래턱에 살집이 두둑하면서 U자형의 윤기가 흐르면 말년에 큰 부를 이룰 수 있습니다. 다섯째, 살은 곧 돈이다. 살은 적당히 탄력이 있고 두툼한 듯 보이는 정도가 좋으며 뼈가 이를 잘 받쳐줘서 뼈와 살이 5대5로 균형과 조화를 이룰 때 돈을 모을 수 있습니다. 내가 부자의 상을 타고나지 못했다면 부자의 상 옆에 있으면 절반은 성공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가 힘이 되니 눌러주시고 알람도 설정해 주세요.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